연금 불신에 빠진 이들을 구하러 우리가 왔다.
국민연금 고민해결 프로젝트 연금의 참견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서른네 살 정규태입니다. 저는 현재 칠 년차 국민연금 가입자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국민연금에 대한 믿음이 점점 낮아집니다.
응? 왜?
아이, 그거 어차피 못 받아.
아이, 국민연금 낼 바에 든든한 국밥 한 그릇 더 먹겠다.
국민연금, 국민연금.
국민연금, 국민연금.
저 이제 어떡하면 좋을까요?
아하, 그렇군요. 어, 최근에 국민연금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긴 하죠. 문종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을 때 꾸준히 보험료를 냈다가 노후에 연금을 지급하여 생계를 보장하는 제도인데요. 국민연금은 국가가 백 퍼센트 지급을 보장하는 공적연금이기 때문에 설령 기금이 고갈된다고 해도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최소한 국민연금을 못 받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연 이어서 보시죠.
하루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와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규태, 이번에 국민연금 뉴스 봤어?
아, 봤지.
나는 그걸 왜 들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 개인연금은 중도 인출도 가능하고 납입금 조절도 가능하잖아, 나중에. 근데 국민연금은 아무것도 안 되는데 왜 그걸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 난 개인연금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런가? 너도 요즘 고민이 많긴 하네. 친구 말대로 차라리 개인연금이 더 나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아집니다. 왜 꼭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하나요?
국민연금과 개인연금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시군요. 현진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허, 글쎄요. 저는 국민연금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왜냐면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률 고려해서 실질 가치도 보장을 해주고 실업 크레딧이나 출산 크레딧 같은 보험료 지원 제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그냥 계속 국민연금과 함께 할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 국민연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안을 느끼고 있는 사연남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이제 최종 참견 시작해 볼까요?
모두가 자신의 노후를 책임질 수만 있다면 연금 제도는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미래 역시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노후의 소득이 보장될 수 있도록 국민연금 제도를 앞으로도 쭉 함께 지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오늘의 참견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국민연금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 당연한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저희의 노후와 관련된 일이니까요.
맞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국민연금에 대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